안녕하십니까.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. 부동산 매매 거래 시 매도인 서류, 매수인 서류, 잔금할 때 준비하는 서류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중요한 거는 요 체크된 거 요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등기 권리증, 부동산 매도용 인감증명서 꼭 부동산 매도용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매수인 인적사항을 기재해서 계약서에 썼던 그 인적사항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. 네, 주민등록 초본입니다. 최근 한 5년까지 주소 변동 내역이 나타내도록 발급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인감도장, 요 네 개는 필수입니다. 나머지는 이제 대출 통장이나 이제 뭐 선수금 영수증이나 전세계약서, 주민등록 등본, 필요에 따라서 네 가지는 필수입니다. 네, 3번, 2번, 3번, 4번, 요거는 필수니까 잘 챙기시고요. 매수 인적사항을 쓸 때, 네, 계약서에 보시면 매수인 있잖아요. 성명, 주민번호 또는 사업자번호, 네, 주소, 네, 요 세 가지 필수입니다. 성명, 주민번호, 주소 세 가지를 떼어야만이 부동산 매도용 인감에서는 필요합니다. 꼭 매수인 성명이 나온 이분한테만 필요하다는 겁니다. 다른 사람한테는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매수인은 어떤 게 필요하냐? 매수인은 주민등록 등본하고 도장, 가족관계 증명서, 계약서 원본, 신분증, 네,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주민등록 등본은 매수인 가족 전원의 주민등록, 과거 주소, 최근 한 5년 정도 주소 변동이 나오면 좋습니다. 지금은 가족관계 주택수를 보려고 가족관계 증명서를 꼭 이렇게를 첨부하니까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고척동 현대부동산 박병호였습니다. 모든 매물, 네, 실시간으로 원격으로 다 상담 가능합니다. 저희는 360도 VR 사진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 공인중개사 고척동 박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